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하나님께 새벽 기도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올리겠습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아멘. 이 시간은 천사 찬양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은 삼백사 장입니다. 삼백사 장 일 절과 삼 절 하시겠습니다.
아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곤히 자는 우리를 흔들어 깨워주시고 주님의 존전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음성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어 한 주간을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천사 찬양대에 놀라운 은총을 더하셔서 날마다 주 앞에 찬양하며 나아갈 때에 영혼과 또 건강과 범사에 잘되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많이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끝까지 하는 겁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경영 권사님이 조금 편찮으셔서 이 반주를 이제 월화, 수목, 금토 그렇게 나누어서 봉사하기로 했습니다. 봉사는 우리 정다운 집사님 월화, 또 수목은 박은숙 권사님, 금토는 조경아 집사님이 나눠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봉사하는 분들에게 격려도 해주시고 기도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지켜야 할 규례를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웃을 돕고 배려해야 한다는 그 규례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아멘.
이 서로 돕는 삶을 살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내 형제라는 것은 친형제가 아니라 동족을 의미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한 형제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웃이 잃어버린 소유물을 어, 습득했을 때 반드시 돌려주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주인이 먼 곳에 살거나 누군지 몰라도 그것은 반드시 어, 돌려주어야 한다는 그런 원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아멘. 요즘은 뭐 소가 길에 있을 리도 없고 소가 길을 잃을 수도 없고 전혀 다른 환경입니다. 그때 환경과는 전혀 다르지만 어, 그때는 이렇게 소가 넘어지면 그것을 꼭 이 이웃의 곤란한 환경에 처해지면 반드시 이웃을 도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소나 나귀가 등에 짐을 지고 가다가 무거워 힘들어서 일어나지 않을 경우는 그것도 이렇게 일단 짐승에게 짐을 다 내리고 나서 그 짐승을 일으켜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혼자 하는 처리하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에 함께 도와서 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도와야 했듯이 서로 잘 모르는 관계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서로 도와야 도우며 살아라고 합니다. 이것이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라는 말씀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나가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그들을 잘 돌보라고 말합니다. 요즘은 이방 나그네, 이방 나그네가 외국인 노동자들이죠. 그리고 외국인을 대하는 거죠. 근데 우리 가운데는 정말 이방인을 잘 대하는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때, 어, 백인들은, 그러니까 유럽 쪽에 백인들은 우리나라에 와서 굉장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한다고 그렇게 모두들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그러나 좀 가난한 나라들에서 이제 오는 동남아나 아프리카 사람들에 대해서 물어보면 굉장히 무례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너무나 어, 우리나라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경향이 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사는데 정말 그렇죠. 가장 어려운 일들은 그들이 다 하고, 그리고 또 어, 정말 불법 체류자라서 그들은 불이익도 많이 받고 정말 많이 힘들어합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동남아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하시다가 거리를 지나가는데 누가 돌을 던진 거예요. 그래서 그 돌에 맞아서 봤더니 그 사람은 우리 한국에 와서 노동자로 몇 년을 지내다가 이제 다시 돌아간 사람인데, 한국 사람한테 너무 멸시를 당하고 여기 와 있으면서 너무 억울함을 당해가지고 핍박을 당한 그게 생각이 나서 한국 사람을 보자마자 돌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렇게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같지만 전혀 전혀 그와는 상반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의 다른 것은 선진국으로 갈수록 정말 약자를 많이 보호합니다. 장애인을 많이 보호하고 외국인 노동자, 또 그 누구라 할지라도 정말 약자들을 많이 보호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선진국이라고 하기는 정말 피부가 흰 백인종들이 오면 너무너무 잘하니까 그들은 친절한 나라라고 하지만 저들에 대해서는 너무도 가슴 아프게 한 일이 많다는 것, 우리 지금 주변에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음, 선진국 중에 선진국은 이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이 아니라 그보다 더 선진국이 있는데 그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우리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자기보다 가난하고 힘없고 또 병들고 약하고 나그네 되는 사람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는가, 따뜻하게 도와주고 섬기고 베풀려고 하는지에 따라 하나님 나라의 그 선진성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들을 잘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사람을 업신여기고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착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마 천벌을 받을 것입니다. 나그네들을 압제해봐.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 약자를 진심으로 돕고 섬기는 것. 그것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그런 비유이고, 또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떠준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마음을 주는 것이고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는 것입니다. 인격으로 대하는 것, 차를 같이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인격적으로 대하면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에게 상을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들과 어려운, 요즘 코로나로 어려운 이웃들도 많지요. 외국인들, 특히 노동자, 노동자들, 사회 취약계층에 있는 자들을 잘 섬기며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동족들에게 정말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것을 다 서로 도와주고 선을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이방 나그네까지 또 어려운 자들까지 하나님은 잘 돌보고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어렵고 힘듭니다. 또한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먼저 앞장서서 잘 돕고 그들을 선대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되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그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외국인 근로자, 노동자, 약자, 과부와 고아, 가난한 사람들, 또한 병든 사람들을 잘 돌보고 섬기는 그런 믿음의 귀한 은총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와 교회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축복하심이 여기 앉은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의 자녀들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위에 마음껏 복의 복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웃과 나그네와 사회 취약계층을 잘 섬기게 하소서. 외국인 노동자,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고아 과부를 위해서도 잘 섬기는 그런 은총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자녀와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오늘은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백신도 잘 접종되고 음, 부작용이 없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북한 선교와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하고 또 회복 중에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부연 성도님도 잘 회복되고 있다고 하시고요. 정지호 집사님을 위해서 다시 입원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송맹호 장로님, 최인출 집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미정 권사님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회복 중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주님 찾고 뜨겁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한 번 더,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